p 프 스텝 시작 e 풀 스텝 왼발 u 풀 스텝 d p 스텝 l step, and what? p u l 프 s 스텝 p p u l 조금 빠르게 시작 okay. 1스0 1 0스1스0 100% 1 0이100% 100% 100% 100% 100% 100% 100% Oh, you 마지막 두번째 시작 오케이 90템포 IM1번 시작 Tempo. Simple. 이렇게 요거 끝, 아이엠 2번, 75 준비 시작. 아이엠 2번 90세포 시작 이번 105 템포. 1번 2번 연결 60템포 1번 시작 Okay. IM 1번 2번 75세포 1번 Okay. I am 1번 2번 90 됐고 105cm 아이 미리. to yeah.

IM 3번 8 0점 i oh. <laughs> 첫번째 시작 하나 둘셋넷 셋, 둘. 오케이 계 합시다 IM 4번 8 0 Pick him up. 4번 60템포 준비 시작 3 2 3번샷3 2셋두 번째 제, 시, 작 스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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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오케이, 세 번째. 아이, 사 번, 템, 포 1번부터 4번까지 60템포 네. 1번 시작. one day 오케이. 두 번씩만. 아이 m 1번부터 4번까이 배치 코 হ্যাঁ <laughs>